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갑작스러운 비 소식에 대비하여 외출하실 때 휴대하기 편한 우산 꼭 챙겨주셔야겠습니다. 화요일은 23일은 전국 곳곳에 소나기 예보가 들어있는데요. 돌풍과 함께 천둥번개가 동반하면서 요란스럽게 내리겠습니다. 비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강원은 오후부터 산발적인 소나기 소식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5에서 20mm 사이인데요. 비구름대가 발달하면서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비로 인해 가시거리가 짧고 도로가 미끄럽겠으니 안전 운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원 아침 최저기온은 속초 13도, 강릉 14도에 분포합니다. 낮 최고기온은 동해 21도 분주 25도, 춘천 26도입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주 후반까지 대체로 흐린 날이 많을 전망입니다. 특히 낮 동안 초여름에 가까운 날씨가 이어지겠고요. 낮과 밤의 기온 차는 계속해서 크게 벌어지겠으니 옷차림 잘해주셔야겠습니다. 5월 27일 토요일은 수도권과 강원영선을 흐리고 그 밖의 지역은 구름 많겠습니다. 28일, 일요일은 전국이 흐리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5월 24일 수요일부터 5월 28일, 일요일까지 아침 기온이 11도에서 20도에 분포하겠고요. 한낮 기온은 22도에서 29도로 평년보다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주변 기압계의 흐름에 따라 예보가 변경될 가능성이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최신 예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다 나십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 앞바다가 0.5m에서 1.0m, 서해 앞바다가 0.5m를 유지하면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생활정보입니다. 큰 일교차로 인해 봄철 식중독 위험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조리된 음식은 가급적 빨리 섭취해주시고, 보관 후 다시 먹을 땐 75도 이상으로 재가열하는 것이 좋습니다.